대표님도 그러시기도 했지만 정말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어, 돈이 충분하지 않다.
음,
이럴 때 난 어떻게 시작해야 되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 어, 조언을 하신다면?
네. 어, 저도 이제 어떤 창업에 대해서 멘토링을 하거나 그러거든요.
음, 음. 아, 그렇죠.
그러면 대부분 이제 딱 시작을 못 하시는 분들은 한 가지 핑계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핑계를 대요.
음, 음. 아, 공통점이 있나요?
네.
네.
돈이 부족하다. 네. 자본이 부족해서 일을 할 수 없다.
음.
라고 하는데요. 자본이 없기 때문에 일을 시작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건 무슨 얘기인가요?
이게, 어, 어차피 시작하는 데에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시작하는 그 시작점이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내가 일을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얼마가 필요할지가 보여요.
음, 음,
아, 이거 하는데 얼마가 필요하고. 그리고 이것들을 어, 그러면서 이제 예산이 잡히고 이런 거거든요.
음, 음,
시작도 하기 전에 예산부터 잡아놓고 시작한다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처음부터 되게 잘못된 방향성인 것 같아요.
음,
제 기준에는.
음,
그럼 역으로 질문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얼마의 돈이 있어야지 창업을 할 수 있습니까?
음.
라고 하면은 그냥 못하죠.
대답을 하던가요?
그냥 많을수록 좋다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네.
예.
음,
그러니까 일단 돈이 없어서 어, 돈이 없어서 시작을 못 한다라고 하면은 너무 이게 당연한 말이겠지만 어떻게 돈을 만들지부터 고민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정말 동의합니다.
네,
대표님이 처음 그림 일기를 시작한 것도 노트 한 권과 펜 하나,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원래 쓰던 스마트폰 한 대, 이걸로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어, 내가 경험한 거에서 나온 답변이어서 신뢰가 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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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네,
네. 시작은 돈이 하는 게 아니라 시작하는 거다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하는 것.
네.
음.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내가 무언가를 시작을 할 때 단서 조항이 붙기 시작하면은 그건 저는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자신이 보, 별로 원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자꾸 무엇 때문에 안 된다.
음. 음.
무엇이 있어야지 할 수 있다.
음. 음.
라는 건데 그러면은 그게 자신이 진짜 원하는 일인가?
음.
자기가 하고 싶은 하는 일인가? 솔직하게 본인한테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진짜 원하는 일이면 일단 이것을 하기 위한 방법론들을 찾기 시작하거든요.
음. 음. 음.
돈이 얼마가 필요하고 그리고 무엇을 배워야 하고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들을 찾기 시작해요. 그 방법들은 우리 주변에 이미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음,
돈이 들지 않습니다.
음, 음,
인터넷, 뭐 유튜브, 우리가 요즘 하는 뭐 챗지피티, 에이아이 이런 것들의 수많은 지식과 이런 게 있고, 돈은 그럼 어떻게 어, 모아야 하나요?
음, 음,
아르바이트가 될 수도 있고 저처럼 뭐, 뭐 정부에서 하는 지원 사업이 될 수도 있고요.
음, 음,
그러니까 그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일을 진짜 하고 싶은가에 대한 질문을 먼저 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아, 정말 책에서 많이 본 얘기죠. 근데 직접 이렇게 하시고 이 자리에 오신 분이 하는 얘기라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정말 더 신뢰가 가고, 우리 김석기 작가님 같은 경우에도 이 년 동안 그 일을 음, 계속 하셨던 거예요.
네, 네,
생계비는 아르바이트로 벌어가면서 사람들이 오는 일 해주면서 어, 내가 정말 하- 이 좋아하는 일을 일로 만들 수 있는가 하는 것을 계속해서 셀프 파일을 했던 그 소중한 기간, 어, 그 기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뭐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그 기간을 정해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를 들면 항상 목표를 세울 때 오 년 뒤에는 뭐 할 거야, 삼 년 뒤에 뭐 할 거야 이러는데 그대로 되는 거는 저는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다만 그게 어떤 기준점이 될 수는 있어요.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고, 만약에 삼 년 안에 이루고자 했던 목표를 삼 년 동안에 못 이뤘다면 아, 그건 시간이 더 걸리는구나 정도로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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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아, 삼 년 안에 못 했으니까 나는 이제 망했어.
루저야, 망했어.
<laughs> 네, 사실 그렇게 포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어.
네.
아, 삼 년 동안 쌓아놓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죠.
네. 네. 근데 거기서 지레 포기하시는 분들도 여러 명, 여러 번 봤어서, 네.
예, 예. 음,
그, 그런 거에 너무 기간을 두고 이게 그냥 언제 될진 모르겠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막막하고 두려워서 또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만 언젠가는 될 거야 라는 그런 기대감은 가져가시면서 조금 힘을 빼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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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네.